자, 내일이죠. 칠월 이일 오후 열두 시에 드디어 일도리에서 제사 회 걸파컵 대망의 일 차 예선전이 시작됩니다. 일본 국내에서 열리는 오프라인 참여를 하지 않아도 이 차 예선을 통과하기만 하면 이렇게 칭호를 받을 수 있는 기회이니 칭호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번 걸파컵 일 차 예선 과제곡으로 선정된 총 두 곡, 코루스게이트 디엔에이와 멜리사 스페셜 난이도에 대한 핵심 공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대회 참여 전 부시로드 계정 만들어 놓은 거 잊지 마세요. 이게 있어야지 대회 참여가 되니까요. 먼저 코루스케이트 디엔에이입니다. 초반부 백사십팔이라는 애매한 비피엠으로 내려오는 십육 피트 짧은 롱 노트 구간에서 롱 노트 떼는 타이밍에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 이 구간에서 방심하면 그렛이 잘 나기도 합니다. 이백육십 콤보 구간에서 살짝 꺾이는 슬라이드는 그냥 두 tick 사이를 가만히 누르고만 있어도 처리가 됩니다. 삼백삼 콤보 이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서 필수로 암기해 두셔야 할 구간입니다. 디엔에이 모양 노트 아트 구간인데 여기에서 슬라이드를 잘못된 손으로 짚게 되면 거의 무조건 다음 노트를 틀리게 되기 때문에 삼백삼십이 콤보 구간부터 왼손, 오른손, 왼손, 삼백칠십칠 콤보부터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순서임을 알아두셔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의외의 난관이 될 수 있는 육백칠십구 콤보 구간입니다. 롱 노트에 붙은 플릭을 처리하자마자 십육 비트 간격으로 다음 노트를 쳐야 하는데 플릭을 긋는 타이밍과 재빠른 손놀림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만약 본인이 다지 유저라면 이 구간에서 후속 트리를 왼손 두 손가락만 사용해서 넘기는 방법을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이쪽이 안정성 면에서는 훨씬 탁월할 거예요. 순수하게 두 손가락만 쓰는 유저분들이라면 플릭 긋는 타이밍을 살짝 빠른 타이밍에 퍼펙트로 진입해보는 걸 시도해보세요. 조금은 사정이 나을 것입니다. 연속 따닥이가 양쪽에서 각각 세 번씩 등장하는 후살 구간입니다. 따닥이가 한 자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두 라인에 걸쳐서 나오므로 정확한 위치를 잡고 눌러주시는 것이 중요 포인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손 속도가 느려서 따닥이가 버겁다면 앞서 언급드린 빠른 타이밍 진입법을 다시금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멜리사 스페셜입니다. 앞선 곡보다는 에이피 난이도가 낮으며 두 번 등장하는 후렴구의 방향 플릭 낚시와 다소 꼬여있는 슬라이드 노트만 조심하시면 어렵지 않게 에이피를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방향 플릭 낚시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가사 카나시미노를 기억해두세요. 이 가사가 나올 때 반드시 박 안 박 순서로 나오는 방향 플릭 패턴이 연달아 두 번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 후렴구에선 이 패턴이 왼손에서 먼저 나왔다가 두 번째 후렴구에서는 반대로 오른손에서 먼저 나오게 됩니다. 그 외에 육백이십삼 콤보에 일 번에서 삼 번 라인으로 급격하게 벌어진 모양의 슬라이드를 주의해주시면 이 곡은 별거 없이 마칠 수 있습니다. 지난 걸파컵 예선곡들에 비하면 상당히 난이도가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경쟁률은 제법 치열할 것으로 보이며 반드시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달리셔야 승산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굿바이!